특수교육의 개척자 최병문 선생. 어느 해인가는 기억이 희미하다. 당의 대변인 직을 맡고 있을 때가 아닐까 싶다. 팔십칠 년쯤 되었을 것으로 짐작이 된다. 어느 날 연세가 상당히 드신 분이 전화를 하면서 용산에서 구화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인데 나를 만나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그는 현재 용산에서 닭장 같은 시설 속에서 농아자에게 말을 하도록 가르치고 있는데 이것이 말이 되는 것이냐 하면서 이 학교를 강동구로 옮기고 싶다는 것이 민원의 요지였다. 나는 그분이 누구인지는 몰라도 너무나 진지하고 장애인에 대한 교육열이 대단하다는 느낌 하나로 그를 돕는 일에 적극 나섰다. 청각장애인들에게 말을 가르친다니 이게 무슨 소리인가 했다. 그게 가능한 일인가 말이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고 있었다. 입모양을 보고 말을 들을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이다. 그의 이름은 최병문 선생. 그의 표현대로 닭장 같은 우성원을 강동구 고덕동으로 이사를 하도록 하고 운동장도 갖춘 의젓한 현대식 건물에 학교가 되도록 지원을 하였다. 그는 나를 만날 적마다 장애인 교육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 열강을 해주었다. 그의 딸도 장애인과 결혼을 해서 그 학교에 남아 교사로 일하고 있다고 하면서 선거 때 나를 지원하기 위해 김중희라는 사람에게 투표하도록 밤새껏 투표 요령을 가르치기도 했다는 얘기도 들려주었다. 그러나 실제는 강동구에 소재한 것은 맞지만 고덕동이 내 선거구는 아니었다. 그런 열정으로 나를 응원해준 것만은 사실이다. 우성원의 행사가 있을 때마다 나는 최병문 선생의 부름을 받고 교장실로 달려갔다. 어떻게 조금이라도 내 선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나를 부르는 것을 내가 왜 못을까. 그만큼 그는 다정하고도 속이 깊은 모든 이의 스승이었다. 지금 그 최병문 선생은 작고하였지만 지금까지도 그 자제인 음대 출신의 최참도 교장은 나와 형님 아우하면서 가깝게 지내고 있다. 나는 그 최병문 선생으로부터 특수교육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웠다. 그 바람에 국회 법사위에서 보사위로 행정위로 당이 시키는 대로 옮겨 다니다가 내 스스로 교육위원회를 선택하여 특수교육 문제에 대해 집중적으로 의정활동을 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국회에서 특수교육 문제를 거론하니까 특수교육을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그저 특수대학원 정도로 이해하고 있었다. 특수교육이 장애인 교육이라는 사실을 알리는 데에만도 상당한 기간이 걸린 셈이다. 교육부에서조차 과장 정도 직급의 요원이 담당하고 있었다. 끈질긴 내 노력으로 특수교육 담당관 제도가 생기고 특수교육진흥 열 개년 계획이 수립되었다. 그리고 안산 어디인가에 국립특수교육진흥원도 설립토록 했다. 그 개관식에 참석하여 시설을 둘러보기도 했다. 당시 인상 깊었던 것은 수영장 같기도 하고 욕조 같기도 한 시설이었다. 장애인들이 안전하게 물놀이할 수 있는 시설이었다. 이를 보는 순간 이 시설이야말로 특수학교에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겠다 하는 생각을 했다. 지체장애인에게는 치료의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였던 것이다. 그때부터 나는 장애인을 위한 라이프사이클 교육 프로그램이 절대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정부 쪽에 지속적으로 요구하였다.
이는 보육과 성장과 교육과 취업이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계획이다. 이것도 사실은 최명문 선생의 아이디어였다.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알지 못하고 있다. 사람들은 내가 특수교육에 열을 올리는 것을 보고 나보고 집안에 장애인이 있느냐고 묻는다. 그러나 내 집안에는 장애인이 없다. 예결위원장 시절 특수교육교사에게 지급해야 하는 특별수당을 오랫동안 지급하지 않았던 것을 발견하고 이를 집행하도록 한 것도 나였다. 그만큼 정부에서는 특수교육에 관심이 없었던 것이다. 지금은 어떤지 모를 일이다. 많이 발전하지 않았을까 싶다. 어느 날 우연히 법제처장을 역임하고 나서 내 바로 선임의 환경처장관을 거쳐 대구대학 총장으로 재직하고 있는 박윤은 박사에게 지금까지 내가 특수교육에 대해 국회에서 활동하던 얘기를 재미삼아 자세하게 했다. 그것도 차 안에서다. 그랬더니 그가 대뜸 그러지 마시고 명예박사학위를 받으시죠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받는 거예요? 했다. 그는 서슴없이 다 알아들었으니까 제가 다 준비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박사학위를 받기 위해 대구에 있는 대구대학이라는 데를 찾아가서 식장이 있는 강당으로 안내를 받아 들어갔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예쁘디 예쁜 여학생들이 하얀 옷을 입고 무대 위에서 춤을 추는데 하나같이 농아자들이라는 것이다. 너무나 예쁘고 너무나 불쌍하고 너무나 안타까워서 볼 수가 없었다. 눈물이 흘러서다. 끝나고 난 후 점심도 학교가 제공하는 것으로 때우고 서울로 돌아왔다. 대구대학이 특수대학 즉 시각장애자와 청각장애자들을 위한 대학이라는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특수대학에서 특수교육 공로로 박사학위를 받았다는 사실은 나에게는 여간 소중한 명예가 아니다. 지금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이다. 최명문 선생의 덕이다. 비슷한 시기인 팔십칠 년 개헌이 되고 나서 얼마 안 된 시점에 집으로 걸려온 전화 한 통화가 나를 놀라게 한 적이 있다. 걸려온 전화를 받자 누구라는 말도 없이 대뜸 여보세요. 맹인은 국민 아닙니까? 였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하면서 나는 얼떨결에 맹인도 국민이죠. 그런데 왜 그러세요? 라고 하자 그는 개헌이 되었으면 맹인도 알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사무 십이조이기는 하지만 말인즉슨 맞는 말이었다. 얘기를 들어보니 자기는 맹인 점자 도서관을 운영하면서 점자 인쇄업도 하는데 도와달라는 것이다. 관장 이름은 육병일 씨. 본인도 시각장애인이면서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데에 대해서 나는 몹시도 존경하는 마음이 생겼다. 나는 그 즉시 찾아 나섰다. 그 도서관은 공병우 박사가 경영하던 강동구에 있는 성내동 공원과 맞은편에 허름한 개인집의 형태로 위치하고 있었다. 나는 그의 말이 절대적으로 옳다는 생각을 가지고 정부 측과 적극 협의해 나갔다. 점자도서관을 통해 개정된 헌법을 인쇄하여 맹인들에게 배포하자는 생각이었다.
앞으로 있을 대통령 선거에서는 맹인도 유권자이니 이 안이 좋겠나 싶었다. 그렇게 시작한 맹인 도서관에 대한 지원이 매년 정부 예산으로 이어지도록 했다. 아울러 맹인사회에 나는 깊숙이 뛰어들어갔다. 점자도서관의 명예회장직도 맡고 맹인교육연구회 고문직도 맡았다. 인쇄시설의 개량을 위해서는 잘 알고 있는 강남 라이온스의 도움을 받아오기도 했다. 몇 년이 지나자 그 도서관의 규모가 작아졌다. 이제는 규모를 키워야 할 형편이 되었다. 고건 서울시장을 찾아가 암사동에 있는 부지 하나를 얻어 크게 확장을 하고 성내동에서 암사동으로 이사를 하도록 했다. 작지만 매우 큰 빌딩이 생긴 것이다. 한국 점자도서관에 얽힌 얘기다. 육관장이 작고하고 난 뒤의 소식은 알지 못한다. 지금도 그 부인과 아들 남매가 운영하고 있지 않을까 싶다. 이런 모든 일들이 최병문 선생을 만나고 나서 이루어진 것이다. 만약에 최병문 선생을 만나지 못하였다면 특수교육에 대한 뜻도 모른 채 의원 생활을 할 뻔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김중위 초대 환경부 장관.